사주를 이렇게 놓아서 여기 환경 그리고 나의 개인인데요.
네.
자, 여기서 보면 이분 사주가 제가 동그라미 치는 거 다 뜨거워요. 요렇게
음.
다 뜨거워요. 그래서 사주가 굉장히 뜨겁고 어, 앞으로 다가오는 운도 자, 이제 올해 시작인 거예요. 을사년에 요게 화의 기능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가 정미년까지는 다 뜨거운 계절로 요렇게 다 연결된 거예요. 그럼 앞으로 삼 년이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삼 년이 이분한테는 운이 어떻게 다가온 거냐면 식신상관으로 계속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서 이거는 에너지를 좀 빼내는 기운이어서 첫 번째 건강 챙기셔야 돼요. 사주에 휴식이 없어요.
음.
어, 휴식은 어, 수나, 자, 수는 우리가 밤의 글자잖아요.
네.
그래서 요 휴식이 필요하고 얘는 또 호르몬이에요. 호르몬, 뭐 신장, 방광 이런 기능들 나한테 없으니까 이런 부분도 좀 약하실 수 있어요. 신장, 방광, 그 다음에 호르몬, 그 다음에 금. 금은 폐대장. 근데 이렇게 화기능이 세지면 설사, 만성적인 설사라든지 음, 뭐 그런 것들이 올 수 있어요.
변비가 심해요.
지금은 조후가, 자, 대운 이분 사주가 뜨거운데 내가 현재의 환경이 겨울로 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내 몸은 굉장히 열기가 많은데 좀 러시아나 이런 식으로 가 있어서 조후는 맞았지만 일 년에 오는 운들은 사건을 말해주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일 년에 오는 운에서 다시 한번 꽝 때리면 사건이 오는데 지금 보면 자, 임자대운. 임자대운이 한겨울에 운이 왔는데 자, 천간에서 삼, 사 년, 지지에서 칠, 육 년을 봐주면 이분이 임계수가 여기에 없어요. 그러면 사십팔 세여도 이분은 그 운을 사십구 세서부터 탄다고 볼 수도 있어요. 없기 때문에 내가 그 속으로 빨리 못 들어가고 천천히 들어오면 사십구, 오십, 오십일 또는 사십팔, 사십구, 오십일, 오십이 이렇게 늦게까지도 하늘의 운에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자, 이게 조 천간 합이라는 게 있거든요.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임합, 무기합 이렇게 되는데 합은 우리가 친절하게 다가와요. 하지만 얘가 안 좋을 때는 그게 손실이라든지 사기라든지 문서적인 어려움이라든지 또는 사람 때문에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게 오는데 이미 이거는 뭐냐 하면 나한테 수생목 해주기 때문에 어, 편인문서로 다가온 거야.
음.
편인문서는 뭐냐 하면 우리가 그 집으로 따지면 주거 형태가 아니고 오피스텔, 상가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편인문서라고 말하는데 걔네가 나의 환경을 합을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나의 환경이 어, 쌩쌩 돌아가진 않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쌩쌩 우리가 이렇게 돌아가는 걸 뭔가 와서 틀 안에 이렇게 넣어버리면 여기서만 돌아야 돼.
음,
그럼 우리가 왜 좀 어딘지 모르게 답답함이 올라온 거예요. 운동장 말고도 그 밖에도 나가고 막 이렇게 서울도 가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너 여기 남동구 여기서만 돌아 이러니까 좀 그렇게 답답하게 환경이 정해진 운에서 이제 이분이 을사, 병오, 정미 이렇게 와요. 그러면 굉장히 뜨겁게 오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는 건강 체크하셔야 돼요.
음,
자, 말랐는데 토가 이렇게 뜨거운 게 많으면 우리 그 마른 당뇨, 꼭 당뇨가 아니더라도 왜 전 단계, 전 단계, 그 다음에 또 올 수 있는 게 고지혈증.
음,
왜냐하면 자, 수하고 목이 뭐냐 하면 수는 혈관, 혈액이에요, 혈액. 목은 우리 몸속에 이 혈관처럼 막 뻗어 있거든. 그걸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설명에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됐지. 수는 혈액, 목은 이걸 막 돌려줘.
음. 혈관, 음,
근데 뜨거우면 어때? 목이 꼬짝 못 크고 자꾸 삐뚤삐뚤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지혈증이나 혈관 질환들 올 수 있어요. 이게 심해지면은 우리 그 뭐지? 약간의 어디 막힘 뭐 이런 것들까지 뭐 뇌경색이든 뭐 요런 데 살짝이든 올 수 있거든요.
뇌경색, 음,
그런 부분도 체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요 토들이 많은 거는 그 암이라든지 뭔가 그 은근히 속에서 생기는 것들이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을 우리 왜 그 뭐지? 돌멩이 생기는 거?
음,
음, 음. 그런 질환도 다 여기 토 있는 분들이 좀 속해요.
음,
아예 금수만 있는 사람도 그 결석 같은 거 생기기도 하는데 토 있는 분들도 그런 거 좀 많이 생기거든요.
음,
그리고 술토는 굉장히 요 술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마음이 좀 따뜻해요. 그래서 사기를 잘 당한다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고, 자, 이렇게 묶여 있는데 정이라는 게 하나 더 와서 사건을 딱 건드려주면 요때가 이제 시작이거든요.
음,
응. 근데 시동은 언제서부터 걸리냐? 전년도서부터, 전년도. 이십육 년도서부터 슬슬슬 기미는 올라가서 여기서 딱 터지는 거거든요.
음,
응. 그래서 항상 서류 같은 거나 이런 것도 체크는 잘 하셔야 돼. 누군가가 얘기를 한다고 덥석덥석 하지 마시고 체크 잘 하시고, 첫 번째는 일단은 이렇게 조후가 치우쳐 있는 데서 오는 거는 건강. 그냥 우리가 풀 발라놓은 거예요. 항상. 이게 조후가 맞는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음, 음,
내가 뜨거운데 서늘한 나라로 가 있는 거를 그냥 임시적으로 풀 발라놨다고 보시면 돼. 풀을 자꾸 발라놓으니까 우리 어떻게 터진 게 올라오지만 말라고 하는 것처럼 효과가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뜨거운 연도가 오면 한 번 더 쿵 터지거든요. 그래서 건강도 체크하시고, 자, 나의 환경에 누군가가 다가와서 하는 얘기도 어, 서류적이나 이런 것들 체크 잘하고, 그리고 다 요렇게 뭔가를 식신상관운이 온 거는 뭔가 고치거나 자꾸 좀 뭐 해야 될 손질을 하거나 나의 그 업장에 뭔가를 수리를 하거나 이런 일이 다가온 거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요 연도 그 지장간이라고 하는데 아직 그 지장간은 설명이 진도가 너무 빨라서 그걸 안 해드렸는데, 그 지장간은 우리가 저 속에 있던 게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어떤 사건이 어디서 올라왔나 보는 건데, 이 병오라는 거는 그 지금 요 연도 정사년에서 사에서 올라온 거거든요. 그러면 오래된 거, 오래된 일, 오래된 인연, 내가 오래전에 하던 일, 아니면 여기가 국가 자리니까 내가 나라로부터 뭐 세금 문제가 생기든 뭐가 생기든 그런 일들이 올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내년에는 어, 그런 부분은 조금 미리 체크 좀 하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팔 수 있는 거는, 자, 우리가 그래요. 자, 매매를 알려드릴게. 내가 왜 조금 가격을 내려야 되냐라고 얘기를 한 거에 대해서 파는 사람들은 다 내가 내 가격을 다 받고 싶어요. 근데 자, 우리 비견, 나중에 이제 이 용어 설명을 할 거예요. 비견은 나와 같은 사람. 그리고 식신상관은 어, 이거는 직거래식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재성. 재성은 물건의 가치를 봐요. 관이나 인성, 이제 가장 매매하기 골치 아픈 게 여기예요. 인성운은 이제 가능하고. 그러니까 목한테는 수가 들어오면서 수생목 해주니까 대운 자체는 인성운으로 깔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하거나 뭐 이러는 거는 문제는 안 돼요. 근데 이분도 자, 비견이 들어와서 목, 나와, 나와 같은 목들이 들어와서 판다. 자, 을사년, 어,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거든요. 그럼 나하고 같은 목의 성분은 오긴 왔어요. 그죠? 근데 요렇게 같은 것이 왔다. 이럴 땐 깎아줘야 돼요.
아, 이, 이, 이 을사년에 을하고 갑, 어, 그래서, 예, 그러면, 아, 아,
음. 목하고 같은 거예요. 음과 양만, 여자 남자만 틀린 거지. 예. 그럼 깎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운에는. 예. 그리고 식신상관 운에는 약간 내가 직거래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드는 해거든요. 그리고 또는 직접적으로 운영할 사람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식상운에도 조금은 깎아줘야 돼요. 이 사람들은 꼬투리를 좀 잡으면서 오는 거예요. 그 송급간이라 그래서 뭔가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어서 여기에도 약간은 깎아줘야 돼. 가장 그래도 내가 유리하게 받을 수 있다는 인성운. 관운은 왜 매매하기가 가장 골치 아픈 거냐면 법에 묶인 거예요.
음.
뭐 그 주변의 환경이 어쩌든 그런 것도 다 들어가거든요.
경매도 들어가긴 해요.
음, 그런 게 유리하지 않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가장 까다로워요. 여기가 매매하기가. 근데 재성운은 물건의 가치를 본다 그랬잖아요. 딱 왔을 때, 어, 깨끗해? 뭐 아니면 정리가 안 됐어? 어, 인테리어 좋아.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음,
우리 사우나에 싹 들어갔을 때의 그 시설물이 좋냐 안 좋냐 보는 거에서 재성운에는 내가 재성운을 맞이했는데 팔고 싶다. 그러면 집 인테리어 다 안 해도 도배라도 한번 해야 돼요. 그래야 남아요.
음,
그래야 그래도 내가 원하는 금액에서 약간 조절을 하더라도 괜찮지, 이거 안 하면 잘 안 나가요.
음.
그래서 재성운에는 그렇게. 근데 지금은 어, 인성대운에 와 있으면서 식상이기 때문에 그냥 이게 문, 이거에서 이걸로 바꾸는 형태이기 때문에 문서를 우리 그 이걸 어떻게 설명해 주냐면, 자, 부모가 자식한테 상속하듯이 증여하듯이 이렇게 가는 거여서 여기서는 생각보다 조금은 금액을 원하는 대로 꼭 매매를 해야 된다는 받기는 어려워요. 근데 이 분의 명의자로서의 그거를 보면은 지금 을사병오 정미는 굉장히 뜨겁게 다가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힘들어 보여요. 그 시기에는 그래서 매매를 하면 어, 다 못 받으세요.
그러니까 이 삼 년 동안은 다 뜨거운 기운이 들어와서 매매를 하면 제대로 가격을 못 받는 거예요.
예, 예.
음. 이거 만약에 그러면 제가 뭐 명의를 변경하면 그거 상관없는 거네. 이분 계속 해도 되는 거네. 오십오 세까지.